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아, 직접 작도를 하기 이전에 작도란 무엇인지 우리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지. 작도라는 건 바로 그림을 그리긴 하는 거야. 도형을 그릴 건데 뭘 이용해서 그리냐? 바로 눈금 없는 자와 그다음에 컴퍼스만을 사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. 아, 도형을 그리는데 단 두 가지. 그냥 자 아니야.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을 우리는 바로 작도라고 합니다. 이때 눈금 없는 자의 용도는요, 어, 선분을 그리거나 선분을 연장할 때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자, 컴퍼스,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을 그리는 데 사용하기도 하지만 선분의 길이를 재어서 옮길 때도 사용한다라는 거, 이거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분의 길이를 재어 옮길 때 이 컴퍼스를 사용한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바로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자, 길이 같은 선분의 작도 그림과 함께 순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에이비, 어, 선분 에이비가 주어져 있어. 이 선분 에이비와 길이가 똑같은 애를 그리고 싶다는 얘기야. 물론 어, 자의 눈금이 있다면 몇 센티미터인지 재서 그대로 옮겨주면 되겠지. 하지만 작도라는 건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어, 바로 자로 길이를 재서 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하냐? 임의의 한 직선 L을 긋고 그 위에 C를 빵 잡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컴퍼스로 에이비의 길이를 재는 것, 요게 중요하겠지? 어, 자로 길이를 잴 수 없어, 눈금이 없어서. 그리고 컴퍼스의 용도가 길이를 재는 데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컴퍼스를 이렇게 벌려서 아, 얘가 어느 정도인지 몇 센티미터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길이 폭은 잴 수가 있을 거란 얘기죠. 그래서 그 길이를 잰 다음에 어, 점 C를 중심으로 하면서 어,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비만큼이 되는 원을 그려주는 겁니다. 그래서 직선 L과 만나는 점을 점 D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선분 씨디까지가 에이비의 길이와 같은 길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선분, 어, 길이 같은 선분의 작도를 해줄 수 있겠고 어, 작도 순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